숙박 대란이 벌어지고 있다고 전해드렸습니다. 그런데 공연 장소도 논란입니다.
바깥에다가 펜스 쳐가지고 전부 다 엘이디 환경으로 해가 안에서 일어나는 거 다 나와야 돼. 근데 안에 들어가는 사람 딱 십만 명. 어이, 티켓 사야 들어가요. 십만 명만 티켓 사지 밖에서는 전부 다 무료야. 왜 그런 거 있죠? 축구할 때 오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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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죠. 이 행사장에 방탄소년단.
헐.
앞으로 이 사회 형제클럽의 홍보대사.
이 길 끝에 나타난 텅 빈 부지가 바로 방탄소년단의 콘서트 예정지입니다. 주최 측은 당초 부산 아시아드 주경기장이나 부산 국제 락 페스티벌이 열리는 삼락 생태공원 등을 검토했지만 십만 명을 수용하려면 이곳이 가장 적절하다고 판단했습니다.
부산시가 세계 박람회 유치를 위해 오는 시월에 십만 명 규모의 비티에스 무료 공연을 추진하고 있죠. 그런데 공연 장소로 결정된 부산 일광해변의 여건이 아주 열악해서 불편은 물론 안전사고까지 우려된다는 점을 엠비씨가 계속 보도해왔습니다. 이렇게 우려와 논란이 커지자 부산시와 소속사인 하이브가 결국 공연장을 바꾸기로 결정했습니다.